말구형 니 덕에 거상을 십이 년 만에 강나라 주력 영상 보고 그대로 가고 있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 강나라 주력 영상 보고 있다고?
갸스끼네요.
어허, 각성 나라야나 선 스타트다. 아, 어허, 굉장히 불편하도다. 강나라 영상 좀 지우라고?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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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지금 어디까지 키우셨는데요, 사장님?
그래 선스타트 했는데 막혔다. 네가 시간 나면은 잠깐 들어가서 봐주라.
선, 아 진짜로? <laughs> 식빵거님 이렇게 합시다. 저 아홉 시에 대리삭장깡 하고 우리 식빵거님 아이디 한번 들어가 봅시다. 각성 나라나 광말구 유튜브 보고 시작하신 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키우시는지. 아니 그리고 그런 공략 영상이 아니야. 그냥 한 거야 그냥.
고맙다. 삼 일 됐는데 살려주라.
나 거상 안 하는데 유튜브에 뜨길래 사람이 재밌어 보였는데 키 몇이야? <laughs> 아니 사람이 재밌어 보이는데 키는 왜 물어보세요? 아 왜 키는 왜 물어보세요? 아 진짜 힘 빠진다 진짜. 백육십 초반입니다.
갸스
자 이제 그 다음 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냐면은 신 말구트리를 보고 캐릭터가 노답이다. 그분 어디 계시죠 지금? 말구트리 피해자 아닙니다. 단어 선택을 좀 제대로 해주세요. 사실상 말구트리도 아니죠. 피해자면 저도 피해자예요. 휘한테 피해를 당했습니다.
갸스끼네요.
오케이, 아이디 바로 받겠습니다. 캐릭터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일단은 제가 강나라 영상을 잠깐 짤막하게 좀 볼까요? 제가 옛날에 올렸던 거? 새로 키웁니다. 강나라 주력. 야 말구트리가 어딨어 여기에. 말구트리라는 말 없잖아. 내가 약간 기태충이거든?
강나라 영상 보고 거상을 시작했는데 거상을 아예 몰라서 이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이걸 따라했다고요? 아 진짜 싸배반데 이거 따라한 건 내가 봐도. 아 이거는 진짜 그냥 아 나 이건 진짜 그냥 공략이 아니라 일단 들어가자. 어디 서버시죠? 주작 서버. 오케이. <laughs> 누가 봐도 딱 광말구 방송 보는 거 딱 티낸다. 식빵꺼. 닉네임 너무 웃기네. 식빵꺼.
갸스끼네요.
하여튼간에 각성 나라나 트리를 해서 정말 힘들다 라는 분이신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나라 진짜네. 강나라 진짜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와우, 백방이야. 뭔 줄 알아? 강나라로 사냥하다가 강나라 사냥이 너무 힘들어서 안 되니까 에라 모르겠다 피씨방 가가지고 호선의 인형에서 호선으로 사냥하는 거야 지금. 맞지? 맞아요? 호선 사냥 좀 할만하죠? 그리고 전직도 안 하고 호선 인형 하고 계시네. 하여튼간에 이렇게 계시고요. 강나라 풀테세. 자, 그 다음에 이제 각성 내공입니다. 기태에다가 악령갑투인데 악령면이랑 악령갑을 새로 샀나요? 아니, 보통 거래 불가를 입히는데. 그리고 페르난도 악령갑? 아니 이걸 왜 굳이 사서 해? 발석 악령갑 실할 아, 아, 악령갑 악령갑 악령갑.
갸스끼네요.
아니 왜 이렇게 이상한데 돈. 야 잠깐만, 내가 망친 거야 이거? 아니 얼개는 마조생인데 잠깐만. 아 내가 망친 거 아니잖아. 난 여기서 악령갑 사라고 안 했다. 저는 꿀팁을 이런 거만 했어요. 쩔 받을 때 팁 있잖아. 그런 거만 했어 나는. 네가 뭐 사야 하는지 알려주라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캐릭터는 망했고요. 그냥 제어판 삭제를 하시는 게.
진지하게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악령갑을 지금 저랑 다 팝니다. 원클라에서 템을 그리고 이렇게까지 맞출 필요는 없어요. 다클라도 아니고 다 팔고 지금부터 각성나라의 사냥터를 찾아다니면 돼요. 자, 두 번째, 아니면 악령갑을 싹 다 팔고 여기 있는 이, 이 지전 있죠. 싹을 긁고 모아서 지금 철의 상자를 깝니다. 거기서 대박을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갸스끼네요.
세 번째, 지금 호선으로, 아니 잠깐만, 전직전에 호선을 했어? 전직전에 호선 찍으면 이거 전직하면 또 호선 못 끼잖아. 아니 왜 지금 꼈어? 캐릭터 주인님 질문 좀 할게요. 이거 왜 지금 꼈어요? 아니 각성나라라는 격수가 있는데 왜 호선을 지금 꼈어요? 그렇게 각성나라나 사냥하기 힘들었고 사냥하기 싫었어요?
이백억 하고 대나무로 쭉 하려고요. 지금 그거 환서 먹은 거예요.
에? 이거 이백오십에 환서 맥인 거예요? 뭔 소리야? 삼 일 됐다며 캐릭터 시작한지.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잠깐만 잠깐만, 제 질문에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백오십 전직해서 백팔십구에 환서 먹고 세계 일주하고 현재로 온 거예요.
아니 백팔십구에 환서를 왜 먹어? 환생에서 설명 안 봤어요? 내가 봤을 때 형은 내 탓하면 안 돼. 이거는 말구트리를 뛰어넘었어. 그냥 개 쌈만캐야. 어우 어우. 이거는 새로 이름을 붙이자. 식빵거 트리로 가자. 식빵거 트리. 삭제해드리라고? 그래, 그냥 캐릭터 삭제하자. 에라이씨. 식빵거 트리로 다 캐릭터 삭제하자. 그냥 최종은 캐릭터 삭제가 답인 것 같아.
갸스끼네요.
아 장난이고 해결책을 찾아보자. 식빵년아 솔루션 제시하라고. <laughs> 형 디스코드 가능해요? 아니면은 제가 번호를 알려드릴 테니까 전화해주시면 안 됩니까? 가능하시다고 하네요. 일단은 환생에서를 왜 드셨는지부터 일단 여쭤보자. 전화로 하겠습니다, 이분이랑. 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그 혹시 그 캐릭터 주인님 맞으시죠? 식빵거 주인님.
네, 맞습니다.
그럼 피씨방에서 방송 보고 계시는 거네요?
예, 이제 사실은 오늘 받아가지고 맨 처음에 이제 백오십팔 전직을 했어요. 백팔십구 때 갑자기 좀 환서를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잠시만요. 백팔십구 대 환서를 먹으면 손해라는 건 본인이 알고 계셨나요?
예, 이제 그건 알고서 이제 먹은 거죠.
갸스끼네요.
그 십일업 하는 것보다 장비 좀, 좀 짱짱하게 맞춰놓고 다시 전직을 할 생각이라 결국에는 아는데도 그렇게 먹은 거죠. 네, 본캐 전직을 하려고 이백에 딱 전직을 하려고
본캐 전직 언제 하시려고요? 백팔십구에 환서를 먹고 이백 전직 하신다고요? 호선 인형 칠 일짜리 날리고?
십삼 년 만에 시작한 거라.
아... 그 주변에 혹시 거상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뭐 파거나 이런데 좀, 좀만 더 알아보셨으면 좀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이 많아서. 혹시 그러면은 지금 이 전장 잔액이 이게 이제 맥시멈이시고 맞죠? 현질은 혹시 더 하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예, 뭐 계속은 할 생각이에요, 지금.
아하, 그러면은 그럼 일단은 저 같으면은 요거를 호선의 인형 칠 일이 끝날 때까지는 본캐로 계속 사냥하는 건 어떻습니까?
아, 뭐 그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아니면은 호선으로 돈을 벌고 여기에 만약에 이제 합쳐진 돈으로 진짜 호선 완판을 살던지, 아니면은 아니면 이제 광탄 치유사로 가시던지, 아니면 그냥 각나라로 계속 키우시던지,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사실 그 탄치유사도 처음에 각 나라를 이제 아이디를 만들기 전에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잘 몰라서 뭐 회수충 이런 얘기도 잘 몰라가지고 결국에는 그 영상 보고 그냥 그렇게 따라하게 된 거거든요.
혹시 그러면은 지금 이거 싹 다 팔고 악령 갑옷들 싹 다 팔고 상자깡 하는 건 어떠?
갸스.
이건 좀 많이 좀 에바죠?
아, 아니, 그 얘기를 들었었을 때도 저는 오케이라고 했었는데
이분 진짜 위험한 분이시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럼 만약 상장하다가 망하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요즘 뭐 캐시별 좋다, 좋다고 하는데 다시 한 번 더 다시 해야죠.
사실 그것도 비호 갑옷 끼고 있다가 바꿔 낀 거예요, 지금.
아, 그래요?
비호
거상 유저분들이 대부분 원클라 하실 때 이렇게 캐릭터에다가 이렇게 비싼 템은 굳이 끼지는 않아요. 악령갑 이렇게 끼지 않아요. 이유는 뭐냐면 본진이 거의 맞을 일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악령갑은 좀 많이 살짝 너무 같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악령갑 같은 경우는 이제 메타의 흐름상 절대 이제 끼지 않는 갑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빨리 파시길 바랄게요.
팔리지 않더라고요, 악령갑이. 제가 악령갑 천만 원씩 주고 샀는데,
예, 아, 육천만 원씩 주고 샀다고 이걸 개당?
네, 유구전에서 산 건데 이천만 원 올려도 안 팔리더라고요, 이제는. 팔아보려고 했어요. 갑옷을, 새 갑을 살려고.
육천만 원에 산 거 그거 한 사람이 다 올린 걸 그 본인이 다 샀나요? 설마?
네, 뭐 유구전에 뜨는 게 한, 한 다여섯 개 되는 것 같은데 카테고리가 다섯 개였었으니까 한 사람이 올리진 않았을 거예요.
한 사람이 올렸죠? 아, 와, 그 사람 개이득 봤다, 씨. 와. 자, 사장님, 혹시 요번에 청라라는 지역이 굉장히 진짜 신도시고 해서 거기 어떻게 오피스텔 한번 계약하실래요?
네.
갸스끼네요. 어, 그러면은 일단은, 일단 악령갑은 최대한 빨리 팝시다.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시세가 낮아질 수 있어서.
그죠. 뭐 시세가 뭐 이천만 원에도 안 팔리는데 뭐 천만 원에 올리면은 뭐 팔리겠죠.
일단 이거는 체념을 합시다. 본인이 호구당하신 거고요. 자, 맞아. 아프리카티비에서 사주신다고 하셨는데 잠시만요. 어느 분이 사신다고요? 이슬 중독이님께서 내가 사준다고 얼마 파신다는 하시는데 혹시 얼마 파실 겁니까? 육천에 사셨으니까 오천팔백에 팝시다.
아, 전
갸스끼네요. 본인이 호구당했는데 호구당하면 이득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슬 중독인님 오천팔백에 팝니다.
일단은 뭐,
그 정도 호구는 아니다라고 하시는데? 이슬 중독인 형님 혹시 형님이 원하시는 가격 있으십니까? 아니 저분이 직접 말하라고. 아, 엄청 괜찮으신 거죠 사장님?
예, 괜찮아요.
어, 괜찮다고 하십니다. 너가 가격 매기지 말고. 아니 그래, 이술 중독인 닥치고. 아니 그래, 야 이분이 하자. 이분이 삼천이래잖아. 이술 중독인님 요. 응, 다 살게. 어, 정말요? 와, 지금 당장 거래합시다. 형님 아이디 어떻게 되세요? 우선 살 건데 너 주소 찍어라. 형이 술 먹어서 내일 아침에 바로 가줄게. 알겠어. 구원해드리고 싶어. 사드릴게. 이분은 진짜 직접 필요해서 사시는 것 같긴 해. 레벨 보면은 뭔가 삼문에서 삼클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긴 하고. 너는 이게 본캐라고? 사천 원 없다고? 근데 왜 사시... 아, 뭐야, 아홉 개 다 산다고? 거래 차단이나 풀라고? 근데 나보다 더 심각하신 것 같아. 아니 그러면서 원클인데 이 형이 왜 산다고 하시는 거야? 그냥 안타까운 마음에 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이 형, 형 왜 그래? 그래서 구원하고 싶어서? 형, 아니야 아니야. 님 팔게요. 이분한테 팔게. 이분은 부캐야 내가 봤을 때. 그치? 레벨 오십이잖아. 이분이 사는 게 나아. 그나마. 형님 지금 술 드셨죠? 이제 내일 되면 후회해요. 아까 약주하셨다고 말씀하셨잖아. 백방이에 백방 후회해. 이억 칠천만원 개땠습니다. 악령갑. 야, 내가 연병 진짜 내가 말구트리 거불봉갑을 아홉 번을 내가 만들었어. 내가 악령갑을 아홉 번 생, 파는 건 처음이야. 이건 진짜 이건 식빵트리야. 식빵트리. 진짜 본인 이름 내가지고 식빵트리 하나 제가 유튜브에 올릴게요. 식빵트리 해가지고 썸네일에다가 악령갑 아홉 벌 딱 박은 다음에. 아, 진짜, 진짜 좋아요. 진짜로 소름이었어요. 예. 그러면은 일단은 <laughs> 일단 이 식빵트리를 이제 해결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음양사를 이백오십 먼저 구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본인 지금 전장 잔액이 아마 이제 음양사 사면에 구억이 정도 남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어, 현질을 좀 해주십니다. 구억 정도를 채워 넣어주시고, 그러면 이제 십팔억이 되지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호선의 인형을 삽니다. 지금 일 번부터 사 번 진행할 때 기본 베이스로 뭐를 해야 되냐면 본인은 본캐 사냥을 해주셔야 됩니다. 호선의 인형 칠 일째 남은 걸로 계속 이백십까지 찍으셔야 돼요. 그럼 이 상태 이백십인 상태에서 호선의 인형을 끼시고 성호행 가시면 되십니다. 풀공명 사는 건 기본입니다. 굳이 강나라 사냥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발판이 있기 때문에 굳이 강나라로 돌아갈 필요 없고 그냥 좋은 격수 쓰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뭐 이제 궁금하신 것 있을까요?
사실은 지금 현질을 계속하면서 게임하는 이유가 사천왕을 보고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다른 분들은 어떤 식으로 키우시냐면 이렇게 키우십니다. 개혁차를요, 맨 처음에 키우시고요. 그 다음에 광탄 키우시고, 그 다음에 호선 키우십니다. 그 다음에 기린 갑니다. 사람들이 수는 변화가 이렇게 되고, 근데 호선과 기린 사이에 대부분 열 분 중에 한 일곱 분 정도는 여기다가 본인이 갈 사천왕 신수를 하나 껴넣어요.
네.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첫 사천왕을 지국을 갈 거야. 그러면은 주작을 하나 뽑아놓고 보통 이렇게들 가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정답은 아니에요. 이해되시나요?
네, 이해됐어요.
첫 사천왕 뭘로 가실 건데요?
지국 가려고요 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본인이, 제가 아까 여기서 현질을 구억만 더 채워넣으라 했잖아요. 여기서 신수까지 더 채워넣으실 수도 있는 거죠. 본인이 현질을 해가지고 주작까지 만드시면 되죠. 아니면은 나는 좀 사천왕을 좀 빨리 가고 싶어 막 그러면은 주작을 사냥하셔도 되고요. 근데 대신에 이제 호선만치에 이런 뭐 돈벌이는 좀 안 나오니까. 음.
방법이 뭐 많이 다양하네요. 제가 뭐라 해도 될지는.
그쵸, 되게 다양하죠. 아니면은 뭐 진짜 막말로다가 겁나 바로 그냥 파워 현질 하실 거면 그냥 주작이랑 기린 그냥 다이렉터 두 개, 두 개를 뽑고 기린 사냥하시면서 주작 쩔게 매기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죠. 사천왕 빨리 가실 거면.
그러면은 뭐 그냥 이 상태로 일단은 바로 호선을 준비를 하면 되겠네요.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호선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고요. 그리고 회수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호선이. 예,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이제 끝났나요?
단순하게 이제 제가 이런 걸 하고 있다 차원에서 이제 조금 이따 조언을 구하려고 이제 요청을 드렸던 거라 결국에는 뭐 제가 아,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은 잘 전달받은 것 같아요.
음. 아, 예, 알겠습니다. 그 뭐야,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항상 꼭, 예, 물어봐 주시고 이렇게 조지지 마시고.
네, 알겠습니다.
예. 혹시 그 거린 입장에서 봤을 때 요번에 그 지국천왕 고청엄 어떻게 데미지 어떤 것 같습니까? 본인이 생각했을 때.
사실 그렇게 저한테 말씀해 주셔도 한 번 하나도 이해를 못했어요. 지를 모르니까.
그러면 그냥 뭐 데미지적이라든지 그런 거 좀 만족이 되시나요? 육안으로 봤, 보셨을 때?
아, 육안으로 봤었을 때 아, 의외로 좋은 것 같아요. 쩔을 받는 입장에서는 완 클리어가 되니까 클리어 속도는 똑같은데 완 클리어가 되는 게 있어서 그런가 아무래도 지국이 조금 마음에 많이 가더라고요.
음, 어, 지국천왕이 그 죄송한데 제가 이거 이번에 좀 편집을 하고 제가 좀 이제 요번에 이제 그 지국천왕 프로포텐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말씀 말고 좀 이제 좀 상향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쩔을 받는 건가? 네. 네. 네.
다시 할게요. 컷. 상향이 좀 필요하다고만 말씀해 주세요.
네, 쩔을 받아 보니까 아무래도 상향이 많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아, 맞죠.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초보분들이 봐도 지국천왕 되게 약하다고 하시네요. 갸스끼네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거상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노조 형님들, 제가 또 한 건 했습니다. 잘했지요. 갸스끼네요.